여기는 이제 종로에 있는 로제우스 골프 프로그램, 네, 수영장 하고요, 헬스장 뭐 이런 게 또 같이 있는 건물인데, 예, 시에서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.
그래야 색깔이 이런 게 빛이 차단돼서 영화관에서 영화 보면은 사람 많잖아요. 근데 끝날 때 불 다 켜면 화면 탁 튀잖아요. 그것처럼 그런 게
여기는 SG 골프가 설치되어 있고요. 설치까지 완료 다 했고요. 세팅도 기가 막히게, 예, 일자로 쫙 맞춰져 있죠.
이렇게 변해
예, 세팅까지 완료했습니다.
제 원주까지 7시.
네, 이쪽 종로에 있는 로제우스 스크린 골프장 많이 이용해 주세요.
예전에는
감사합니다. 둘이서 와서 힘들었습니다. 많이 힘들었습니다. 네, 케이블 작업까지 새로 했습니다. 저희가 아침에 양재동 강남에서 작업을 하고요. 좀 와라 그랬는데 오는데 한 30분 넘게 걸려요. 이제 그래서 그러면 뭐 우리가 여기 설치하고 갈게, 먼저 사무실 복귀해 그랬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었습니다. 네.